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중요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무척 중요합니다. 리플 지원 은행 목록에 중국과 홍콩 추가, 모두 엑스알피를 사용한다. XRP 레저 성장 급증 속에서 리플 은행과의 파트너십을 확대한다. 보시면은요, 리플 은행 아이디, 여기에 중국, 홍콩, 필리핀이 들어가 있죠. 지불 네트워크, 리플 직접 결제, 은행 아이디, 일괄 결제 파일, 개별 결제 보내기, 이 시스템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 어디와의 파트너십이었냐? 중국 농업은행. 공식 문서에 따르면 리플의 결제 네트워크에는 다양한 지역의 수많은 주요 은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된 파트너 목록에 중국, 홍콩, 필리핀의 주요 금융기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서에 명시된 주요 은행으로 중국 농업은행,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 중에 하나입니다. 베이징은행, 스탠다드 차타드은행이 있다. 얘는 다시 한번 리플의 공식 투자이자 리플과 밀접한 에스비아이와 더불어서 밀접한 연관이 있죠. 얘는 그렇다 치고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과 베이징은행이 리플의 파트너십의 목록을 직접적으로 올렸다. 비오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얘는 달러의 주인장 중에 하나이죠. 얘가 다시 한번 리플의 파트너십 목록에 홈페이지에 직접 최근 들어서 올렸습니다. 자, 그럼 달러의 주인장과 함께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이 지금 여기 수면 아래에 있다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죠. 공식적으로 파트너 목록에 이름을 명시하고 있다는 거, 상징적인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join RippleNet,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 일이죠. 싱가포르. 자, 최근 들어서 리플의 홈페이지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달러의 사 대장 중에 하나입니다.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죠. 제이피모건, 비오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 이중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리플의 홈페이지에 파트너십 목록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 베이징은행, 여기에 스탠다드 차타드는 이미 리플과 깊은 연관이 있죠. 자, 그럼 뭘까요? 지금 XRP, 리플은 범지구의 혈관망을 다 연결하는 그 중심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의 에너지가 끝이 나고 있죠. 이 에너지를 브릭스, 브릭스의 대장이 중국입니다. 중국과 인도입니다. 그 다음 아세안, 오펙, 중동, 아프리카 이쪽으로 옮겨갑니다. 이 빨대 위치를 이쪽으로 키워준다는 거죠. 그럼 감이 오시죠? 어떤 구도가 보이시는지 수면 아래 있던 엄청난 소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알리페이, 위챗페이. 다시 한번 얘는 카타르 국내은행 큐엔비, 동남아시아 송금기업 투씨투피, 얘는 다시 한번 리플넷과 연결이 됩니다. 즉 범지구의 동양과 서양을 대표하는 미국과 중국 원투펀치가 리플과 연결되고 있다는 거. 백 퍼센트 게임은 끝이 나 있습니다. 리토송은 이미 끝난 상태에서 우리는 이 마라톤을 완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홍콩 씨비디씨 파트너 업체입니다. 여기는 보시면 알리바바, 알리페이가 보이시죠? 뱅크 오브 차이나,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 중국 공상은행, 더불어서 세계 최대 금융권입니다. 여기에 푸본뱅크, 대만 최대 은행 리플이 보이시죠? 리플랩스, 전세계 핀테크에서 리플만이 유일하게 참가하고 있죠. 그 다음 기자계 데버리언트, 독일 화폐 발행에 있어서 씨비디씨와 함께 아이오티, 사물인터넷, 자율주행에서 독, 대체 불가능한 기자계 데버리언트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당연히 들어가겠죠? 항생뱅크와 에이치에스비씨는 다시 들어갑니다. 한 몸이니까. 그 다음 비자와, 비자와 마스터카드, 그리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홍콩 최대 은행인 좌뱅크. 정리를 하면 얘네가 각각 파트너십 맺었다는 이야기는 나오고 있지 않았죠. 얘네가 함께 홍콩 씨비디씨 프로젝트에 참여했었다. 그런데 여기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 그중 하나인 농업은행과 리플과 베이징은행과 파트너십을 맺었다. 이 말은 뭘까요? 오 대양 육 대주, 미국과 브릭스의 중심인 유럽, 브릭스의 중심인 중국, 전세계 넘버 원, 투 미국과 중국이 연결되고 있음을, 그 중심에 리플이 있음을 다시 한번 각인할 필요가 있다. 게임은 끝이 나 있습니다. 리플은 연예인 걱정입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이십이 분경인데요. 비트코인이 팔천구십만 원, 팔천백만 원 언저리입니다. 자, 박스권에 구간 지지부진한 구간을 걷고 있다. 여기 물량을 소화하고 간다. 이걸 흔들리지 말아라. 흔들리면 바보이다. 이 부분을 무척 강조했습니다. 흔들어 댈 때, 지지, 지지부진한 구간을 겪을 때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 이걸 확신하지 못하면 얘네가 흔들거릴 때마다 나는 물량 뺏기는 호구가 될 수밖에 없어. 그럼 뭐죠? 상승과 하락을 확신할 수 있어야 돼. 시나리오 일까지 버블이 예정되어 있다. 이 말씀을 드렸죠. 삼 년 만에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라지캡 펀드에 편입되었어. 그 뒤에 달러와 유로와의 디, 달러와 유로와의 프린터기의 주인장이 있습니다. 무려 삼 년 만이었어요. 즉 소송이 끝날 거라는 감시를 보, 암시를 보여줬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났었죠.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증권성 시비에 휘말렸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인이 났다는 거. 자, 그 다음 씨엠이 파생상품 인덱스에 XRP가 편입되었습니다. 벤치마크를 참조한다. 이는 곧 XRP 이티에프가 예정되어 있다. XRP 이티에프가 나오기 위해서는 결국 소송에 대한 마감이 되어야 된다. 그럼 뭘까요? 미국 하원에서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이 법안이 통과가 되어 있죠. 이 버블장은 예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엑스알피의 상승과 그리고 펀더멘탈에 대한 상승, 가격에 대한 반영, 이더리움에 대한 폭발, 이는 곧 알트코인에 대한 상승, 그리고 버블을 의미합니다. alt가 터져야 진짜 개인들이 들어옵니다. alt가 안 터지면 절대 개인은 안 들어와. alt가 터지기 위해선 이더리움이 터져야 돼. 그러면 미디어를 통해서 양몰이가 시작되겠죠. 그리고 거대한 거래량과 함께 개인들이 들어올 겁니다. 그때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겨주게 되면 이 버블장은 끝이 난다는 거. 이 그림을, 이 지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현재 XRP 가격은 칠백팔십 원 언저리입니다. 자, 보시면 육 년의 패턴이죠. 너무나 한눈에 잘 들어옵니다. 이때도 오랜 시간 응축기를 거친 다음에 대폭발이 일었어요. 지금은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에너지 응축기를 거쳤죠. 펀더멘탈은 오늘도 보시다시피 게임은 끝이 나 있습니다. 얘 폭발은 예정돼 있어. 제 개인적으로 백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빠질 때마다 개수를 모아갈 수 있는 최적의 구간이겠지요. 자, 지금 방송을 마치면서 제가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공개되지 않은 최고의 영상들과 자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내공과 깊이가 유튜브하는 레벨 자체가 다르다는 것. 귀인을 만난다는 것. 인생에 얼마나 간절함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 또한 사람마다 다른 것인데 전 세계 시황과 하나하나 부족함이 없는 면밀한 분석, 그리고 진심으로 느껴지는 멤버십 운영, 뭐 하나 부족한 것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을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만난 인연, 그 소중한 인연으로 네 번째 혁명을 만나서 진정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오셔서 제대로 된 진짜 공부와 분석을 하시길 바랍니다. 투자의 내공과 근력이 미친 듯이 커지겠죠. 만난 인연이 허락치 않아 만나지 못했다면 상상하기도 두렵습니다. 우리 모두 일 퍼센트가 되는 순간까지, 그날까지 직접 오셔서 한 달이라도 체감을 해봐야 알 수가 있겠지요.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